김명수 대리한테 오시면 이런 로열 번호 잘 뽑아드립니다.
대리 차 어디 있어요?
출고차 3층에 있고요. 출고차는 X7입니다. 같이 가도 될까요? 네, 혹시 뭐 카메라 불편하실까요? 네, 네. 미니 판매 왕이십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김은지 과장님. <laughs> 오늘 안 되네요. BMW X7 40i 사파이어 블랙 컬러인데 크롬 죽이기를 다 하셨어요, 대표님께서.
누굴 죽여요?
<laughs> 크롬을 죽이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킬러가 아닙니다. 여러분을 위한 킬러가 되겠습니다. 무슨 킬러? 할인 킬러. 번호판 장착이랑 그 다음에 출고 용품을 트렁크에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이 용품이 좀 굉장히 비싸고 좋은 건데 이런 식으로 예쁘게 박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7인승이에요. 이 고객님께서는 자녀가 3명 있으신데 18세 미만의 자녀가, 그래서 7인승으로 구입을 하셔서 면세 가격과 이제 취득세 85% 감면, 그리고 공채 면제까지 다자녀 할인 혜택까지 받아보신 고객님이시기 때문에 이자녀 가구도 취득세랑 이제 공채 이런 부분에도 또 감면 혜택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가 진짜 불티나게 팔리고 있습니다. 네.
대리님, 꽃이 많이 폈어요.
네. 이제 어느덧 봄이 왔고요. 이 꽃이 목련인가요?
예.
예, 목련처럼 저도 <laughs> 아름답게 피었으면 좋겠네요, 올해는. 네, 안녕하십니까. BMW 삼성지점 김명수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X7 40i M스포츠 패키지의 7인승입니다. 요즘에 굉장히 받기 어려운 7인승 모델인데요. 블랙 사파이어 색상의 차량인데 크롬 죽이기를 전부 다 요청해주신 대표님이시고요. kidney 그릴 같은 경우에는 무광 크롬의 kidney 그릴, 그리고 M 배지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M60i의 kidney 그릴 순정으로 서비스센터에서 장착을 하고 지금 들어왔고요. 사실 애프터 파츠나 이제 사설업체에서도 저렴하게 구입해서 바꾸실 수는 있지만 대표님께서는 순정 파츠로 튼튼한 kidney 그릴을 원하셔서 공임비 포함해서 대략적으로 한 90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M 배지가 들어가 있지 않는 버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선택하셔서 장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가니쉬 부분도 이제 유광 크롬으로 적용이 되는데 지금 현재 블랙 PPF를 적용을 해서 일체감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윈도우 몰딩, 그리고 roof rail까지 크롬으로 적용이 되는데 블랙으로 PPF를 적용을 하면서 훨씬 더 단일화된 그리고 정돈된 느낌의 블랙 에디션 같은 측면부가 완성이 됐습니다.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는 타고 내리면서 힐이나 구두 같은 거 신었을 때 PPF가 찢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 사이드 스텝은 진행을 하지 않았고요. 이 부분도 사실 크롬으로 적용이 되는데 블랙 PPF로 적용을 해서 훨씬 더 측면부의 인상이 도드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에 오게 되면 머플러 팁도 블랙으로 적용을 하면서 훨씬 더 후면부에 스포티함과 멋스러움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게 되면 썬팅은 LX로 시공을 했는데요. 대표님께서는 이전 차를 iX50을 타셨고 iX50에서 시공을 했었던 LX, 솔라가드의 LX 제품을 시공을 했을 때 시인성, 열차단, 자외선 차단이 너무나도 좋아서 이걸로 다시 한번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외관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요즘에 X7의 7인승이 굉장히 귀하기 때문에 7인승을 타서 어떠한 부분이 6인승이랑 다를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인승이랑 다른 부분은 시트가 X5 7인승처럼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져 있다는 부분이 좀 차별화된 포인트고요. 7인승 시트가 이렇게 일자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카시트를 놓고 이렇게 내가 케어도 할 수도 있고, 허벅지 받침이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이 됩니다. 뒷좌석에 타더라도 공간을 이렇게 앞으로 쭉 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X7 같은 경우에는 리클라이너 기능이 있기 때문에 리클라이너 기능으로 해서 이 정도가 아마 X5 5인승 정도 되는데 여기서 한번 리클라이너 기능을 최대로 눕혀보겠습니다. 눕히게 되면 이런 식으로 편안한 포지션으로 이렇게 해서 장거리나 데일리 운전도 가볍게 하실 수 있다는 게 포인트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X5에서는 X라인 7인승에서만 사이드 스텝이 적용이 됐다면 X7 차량 같은 경우에는 6인승과 7인승 그리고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까지 사이드 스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밟고 편안하게 내리실 수 있는 포지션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소프트 클로징까지도 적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문을 살짝만 닫아주시더라도 완전히 닫히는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프로모션도 굉장히 좋고 대표님께서는 저한테 구매해 주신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재구매 할인 1.5%와 iX50 차량을 인증중고 사업부로 판매를 하면서 트레이드인 지원금 3%까지 받아보셨습니다. 따라서 총 4.5%라는 어마어마한 할인 금액을 좀 받으셨고 여러분들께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인승 같은 경우에는 다자녀 할인 혜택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입하시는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하고 좋은 출고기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요. 대표님이 오실 시간이 돼서 저는 이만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We kept running from the shadows in the night, realizing it was not worth the fight. Moving on alone was what felt right.